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JMTV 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입니다.
김채연입니다.
자, 오랜만에 마이바흐.
아, 근데 정우모터스 하면 벤츠지 않나라는 생각이 전 듭니다.
그쵸? 벤츠, 뭐 에쿠스, 제네시스, 네, 맛집이죠.
대형 세단 특집. 아니, 대형, 네.
자, 요 차량은 저희가 작년에 저희가 판매를 했던 차량인데 그때 이제 1인 신조였고 저희 구독자님이 한 1년 타시다가 요번에 다시 또 다른 차로 기변을 하고 가신 차량입니다.
네. 아, 다시. 너무 깨끗하게 잘 타셨는데요?
이분, 이 구독자님이 되게 꼼꼼하세요.
아, 놀랬던 게 보닛이랑 휠도 깨끗한데, 아니, 뒤쪽 워터 스팟도 없이 진짜 깨끗하게 잘 타셨다.
맞아. 네, 이 차량은 2015년식 S500 마이바흐 모델입니다.
네.
주행거리가 12만 9천 킬로, 12만 9천 킬로고 1인 신조에서 저희 구독자님이 한번 탔으니까 소유자 변경은 네, 두 번 있었던 차량입니다.
네.
근데 마이바흐가 금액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이 차량이 지금 판매가가 얼마냐? 4,490만 원.
앞에 2가 빠졌네, 그러면?
그렇죠. 많이 빠졌어요. 보통 요청들이 이제 저희가 뭐 5천 후반대, 5천 초반대, 5천 후반대 팔다가 이 차량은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이 오늘 판매가가 4,490만 원.
네. 와, 앞에가 4까지 떨어졌어요?
그럼 좀 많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 신차가가 뭐 2억 중반대 시작이었다가 2가 빠지고 5천만 원대인데 심지어 이 친구는 그거 깨지고 4천만 원 중반.
그렇죠? 작년 여름부터 해서 좀 이렇게 마이바흐 자체, 아니 마이바흐뿐만 아니라 S클래스 이 둘둘둘 모델이 금액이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3천만 원대, 4천만 원대도 이렇게 가성비가 좋은 차량을 탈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생각보다 연식이 얼마 안 되는데 걔 너무 괜찮다.
괜찮죠.
네.
뭐 국산차 지금 G80 기준 잡았을 때 G80도 살려면은 그래도 뭐 3천대 주셔야 돼요.
중고로.
그러니까.
예, 지금 신차가는 5, 6천 이미 넘어갔고, 네.
근데 더군다나 이 친구는 뭐 신차가 거의 한 2억 3천 정도 했는데 뭐 거의 얼마야?
그쵸, 그쵸. 얼마야? 앞에 있는 큰 거는 난 뚝 떨어진 거지.
한 1억 8, 9천 빠진 거야.
완전 싹둑 잘라버린 거예요.
일단 블랙바디를 가지고 있는데 아 진짜 결이 좋아요.
네. 아니, 놀랬던 게 앞에 이거 진짜 클로즈업 해도 자신 있어요.
결이 좋아.
보닛 결 상태도 너무 좋고.
없어요. 라이트도 마찬가지고.
네.
근데 타이어는 지금 피렐리 타이어 들어가 있고 휠 상태도 뭐 스크래치 난 거 없고.
네. 피렐리 P 제로. 근데 저는 놀랐던 게 뭐냐면, 와, 여기 보고, 아, 차주분이 진짜, 이거는 근데 1대 차주분도 2대 차주분도 둘 다 깨끗하게 다 이 컨디션.
그치? 그러니까 원차죠. 왜냐면 요게 그 외부 주차에다 그리고 아까 말했죠.
네.
그 요게 워터 스팟이 생기잖아요.
안 지워집니다.
깨끗해요. 진짜 잘 안 지워져요. 봐보세요. 이거는 이 차주분이 깨끗하게 관리를 잘한 거예요.
진짜 깨끗하게 잘 타셨다. 아니, 네.
그리고 안에 보면은 우리 또 시트 보면 알잖아.
이거 보세요.
이 얘네 그 가죽이 라파 가죽이라 이 특히 마이바흐는 이게 뭐 이렇게 잘 뭐 이렇게 좀 해신다 그럴까?
주름이 잘 져요. 이게 부드러운 만큼.
잘 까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크롬 몰딩 깨끗하잖아.
아, 근데 이거 진짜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주행거리가 10,000km, 2만 킬로가 아니에요. 이거 솔직히 네.
이거 12만 9천 원이에요.
근데 이 컨디션이면 진짜 잘 타실 거예요.
근데 뒤에 결도 보면은 이 결 자체가 보면은 뭐 당연히 응?
네.
마이바흐.
<laughs> 저게 중요한 거?
이게 중요한 겁니다.
저게 중요한 거?
이게 뒤에도 휠 깨끗하고 뒷좌석도 보시면 이게 이제 S500 마이바흐, S500 마이바흐 모델이고 괜찮아요.
네. 마이바흐. 아, 번호판이 교체하셨네요.
8966 교체한 거예요, 번호판도.
네.
그리고 뒤에 보면 뭐 당연히 전동 트렁크 네, 들어가 있고 깨끗하잖아.
아, 뒤에 다 먼지 털이개도 있으시고 저 책자, 헤드셋, 쿠션 지금 모두 다 들어가 있고 아시겠지만 왼편에는 우퍼 자리가 들어가 있죠.
다. 그렇지. 또 이분이 또 워낙 또 꼼꼼하신 분이라 차를 절대 막 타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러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이분의 직업이 뭐냐면은 그 프로골퍼 있죠.
네. 네. 네.
그 교육하시는 분이에요.
아!
이 차주분이.
골프 선생님.
저희한테 차를 1년에 한 번씩 바꾸시는 분이에요. 프로.
너무, 너무 취미 너무 좋은 취미다.
그쵸. 프로.
부럽다. 네.
다니면서 이제 애들도 가르치고, 뒤에도 보면은 거의 뭐 마이바흐는 뒷좌석이죠.
네. 아, 이거죠.
그죠?
그러니까 종아리 받침대, 발 받침대, 뭐 듀얼 모니터, 열선, 통풍, 전동 시트, 이쪽까지, 사이드 쪽에 있는 ambient까지 다.
그리고 이 벤츠가 이게 등받이 요게 수납 공간이 이게 늘어나는 게 많아요.
왜 이렇게 늘어날까요?
보면은.
진짜 10대 중에 3, 4대는 늘어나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어차피 뭐 S500도 살려면은 3,000대, 4,000대 줘야 돼요.
네. 네.
근데 뭐 이게 지금 4,000 한 중반대잖아요. 조금만 보태면 마이바흐를 탈 수가 있는 거야.
진짜 별로 차이가 안 나는구나.
아, 근데 이거는 한번 타봐야 돼.
아, 근데 저 완전 달라요.
뭔 얘기인지 알지? 죽기 전에 한번 타야 돼.
<laughs> 아, 죽기 전에?
<laughs> 아니, 로망이 있잖아, 사람이.
아, 저도 그런 로망이 있긴 있는데 저도 차에 대한 로망이.
아, 로망이 있잖아. 한 번쯤은 타봐야 된다.
근데 일단 아까 대표님 딱 잘 집어주신 게 똑같은 벤츠 S클래스 500이랑 마이바흐 500이랑 확연히 다른데 가격 차이도 막상 별로 안 나네.
야. 아, 틀려요. 아, 틀려. 이거는 뒷좌석에만 앉아봐도 틀려요.
아, 착좌감이.
아니, 이 가죽에 뒤에서 앉았을 때 이 편안함이 알잖아요.
네. 아, 전 타봤지, 부산 가봤지.
타봤잖아요. 부산 갈 때. 아, 틀려요.
완전 다릅니다.
이 가죽의 질감이랑 이 느낌이 진짜 편해서 뒤에다가 무슨 어르신 아니면 우리 가족들 장거리 여행 갈 때도 진짜 편해.
아, 그쵸. 내빈용으로도 너무 좋고. 근데 이게 진짜 놀란 게 뭔지 알아요?
이거 타봐야 돼, 진짜로 이거는 마이바흐는.
지금 대표님이 뒤에 타실 때 엄청 남잖아요.
남쪽 이건 농바디니까.
근데 이쪽 앞으로 와보세요. 앞에도 엄청 남아요. 보여요? legroom 엄청 남은 거 보이죠? 진짜 이거는 1열, 2열 둘 다 넓게 탈 수 있는 차 중에 하나예요.
건 JungWoo Motors 같은 경우 이제 3일 시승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한번 직접 타보고 직접 느껴보시고 네, 결정을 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되지 않을까. 옵션은 다 있어요. 보통 뭐 마이바흐 같은 경우 뭐 제가 설명을 안 해도 일단 핸들 컨디션 요게 깨끗해.
아, 근데 전 진짜 놀랬던 게 주행거리 솔직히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왜 이렇게 깨끗하지?
요게 깨끗해. 핸들 컨디션이 깨끗해. 아니 근데 원래 이 차주분 성격이 되게 꼼꼼해요.
근데 1대, 2대 둘 다 꼼꼼하셨던 것 같아요.
그쵸? 거기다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지, 어라운드 있지, 스마트 크루즈, 차선 이탈, 후측방 뭐 다 들어가 있고, 또 후진 넣었을 때도 여기 보면은 지금은 여기 이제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안 나오는 거고, 후방 카메라까지 네, 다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거기다 또 썬루프까지, 그리고 운전석에 열선 통풍, 그리고 에어서스까지 네, 다 들어가 있는 네, 모델입니다. 근데 G90이 연식이 조금 더 좋지.
좀 더 짧아지긴 하겠죠?
그렇죠. 이제 G90은 이제 2019년도부터 나왔기 때문에 지금 19년식, 20년식이 맞아요. 4,000대 요거랑 금액대가 비슷해요.
네. 근데 좀 궁금한 게 아무리 좋은 G90 뭐 5000cc라고 하더라도 승차감이나 주행감은 확연히 다르겠죠?
표현을 하자면 지금 나오는 에쿠스 신형이랑 G90이죠.
네, 어떻게 달라요? 네. 네?
G90 신형이랑 지금 나오는 벤츠랑 따지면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는 한 10%에서 20% 차이가 나요.
주행감이?
그치?
어떻게요?
당연히 주행, 그러니까 뭐 차체 주행감만 있는 게 아니라 종합적으로 봐야 되잖아. 차는 차에 뭐 엔진이든 미션이든 승차감이든 옵션이든 다 따져보면은 내가 봤을 때는 국산 차들이 많이 좋아진 건 맞지만 그래도 독일 차하고는 최소한 한 15% 차이가 나고, 요때는 더 나지.
네네네. 그쵸. 약간 차이가 조금.
요때는 한 30% 정도.
그렇죠. 이때 당시로 넘어가면 에쿠스로 넘어간 차가 확 나죠.
그렇죠. 이제 그만큼 이제 벤츠도 기술력이 좋아졌지만 그거에 비해서 현대 기술력이 월등히 좋아졌다.
되게 단시간에 좀 빨리 좋아진 것 같긴 해요.
그렇죠. 그 차이는 또 분명히 있고, 또 대형차는 다른 건 몰라도 대형차만큼은 또 아무래도 또 전 세계적으로 또 S클래스가 또 그렇죠.
괜히 벤츠 벤츠 하는 게 아니라.
다 그만한 네, 이유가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보신 차량 2015년식의 벤츠 S500 마이바흐 모델입니다.
네.
오늘 판매가가 4,490. 아, 진짜 금액 많이 떨어졌어요.
말이 안 되는 가격이에요. 네. 깜짝 놀랐어요.
S500이 아니라 S500 마이바흐예요. <laughs> 마이바흐입니다.
마이바흐라니까요? 확연히 다르다니까요, 진짜.
틀려요. S500은 그 당시에 1억 한 7천, 8천밖에 안 했고, 얘는 뭐 2억 3천이 네, 그렇죠.
물론 그것도 좋은 차지만 집 한 채 값이 그때 당시에.
넘었던 차량입니다.
네.
아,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이 차량은 이제 3천만 원이 넘기 때문에 예약금 100만 원, 아니죠. <laughs> 예약금 네, 400만 원만 넣어주시면은 전국 어디든 시승 서비스 네, 가능합니다.
제가 예약을 10%. 네.
3일 동안 내 차처럼 편안하게 시승 한번 해보시고요. 또 카센터 가서 다시 한번 꼼꼼하게 점검하시고 난 후에 구입을 네, 결정하셔도 네, 늦지 않습니다.
네, 차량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대표님께서 직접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많은 전화 주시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셔야 되는데 알림 설정 꼭 해놓으셔야지만 따끈따끈한 영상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였습니다. 네.
김치였습니다.